어, 잠깐만. 울리 상태가 이상한데? 어, 잠깐만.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만다 더 어드벤처 투가 나온 기념으로 울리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울리의 기본 상태의 경우 이런 식으로 아주 귀엽게 생겼지만 진화하면 아주 무서워진다는 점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울리 같은 경우 옆모습 자료를 못 찾아서 정면 모습을 이런 식으로다가 야매로 기울여줍니다. 몸통 같은 경우 아주 솜사탕처럼 몽글몽글하게 생겼네요. 팔다리도 이런 식으로 그려주고요. 아만다 더 어드벤처의 상징인 비디오 테이프를 무기로 만들어주면 어딘가 잘못된 길쭉한 울리가 돼버렸는데요. 대충 쓱쓱 만져가지고 에이에스 해주면 수리가 된 울리 완성! 괴물 울리 같은 경우 유명 유튜버분의 게임 영상에서 캡처하여 참고자료를 사용하였는데요. 와, 이건 진짜 이제 울리도 양도 아닌 괴물이 돼버렸네요. 아니 머리에 이거 눈깔인지 여드름인지 뭔지 아주 잔뜩 있는 게 와 진짜 징그러운데? 아무튼 이런 식으로 머가리를 세 개 만들어준 다음에 팔하고 몸통도 비슷하게 쓱쓱 만들어준 다음에 턱을 아주 쫙 벌려가지고 잡아먹는 듯한 느낌으로 만들어주고요. 게임에서는 상반신만 나왔기 때문에 저의 상상력을 더해가지고 그까이 거 대충 섞어주면 괴물 울리 완성! 자, 일단 울리 같은 경우 이런 식으로 아주 귀엽고 상콤하게 생겨가지고 비디오로 때릴 것 같지만 사실 체력은 있지만 공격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평화주의자이기 때문에 공격을 할 수가 없어서 이렇게 죽을 수밖에 없는데, 어 잠깐만, 울리 상태가 이상한데? 어 잠깐만, 아니 <laughs> 울리가 괴물 울리가 돼버렸습니다. 야, 이빨 봐. 와, 한 방에 다 나가 떨어져. 하마랑 이 크기 비교하면 그냥 두 배야 그냥. 저 대가리랑 입이 비슷해. 아니다, 야 대가리보다 입이 더 큰 것 같은데? 잠깐만. 아, 이거 봐. 야 대가리보다 입이 더 크잖아. 와, 울리를 화나게 하면 괴물 울리가 돼버린다. 나도 무서운 사실. 와, 약간 이거 크기가 커가지고 보스랑 거의 크기가 비슷해. 어. 야, 아, 과연 어떻게 될지? 와, 역시 괴물 울리 장난이 아니야. 와, 이빨만 무시무시한 게 아니라 데미지도 아주 무시무시하구만. 야, 그렇다면 겜디맨이 출동하면 어떻게 될지? 덤벼. 오, 이동 속도는 gameDman 훨씬 빨라. 자, 다가오고 있습니다. 오, 겜디맨이 생각보다 커. 그렇지. 두 대, 세 대, 네 대. 자, 괴물 울리 다가갔습니다. 어? 야, 사거리 때문에 겜디맨이 또 이겨버렸네. 그렇다면 유비빈 선생님이 나타나면 어떻게 될지? 비빈 선생님, 비빈 공격대 괴물 울리의 괴물 공격, 과연 누가 이길지? 승자는, 자, 와, 비빈 선생 비비, 아!
아쉽게도 비빔보다는 괴물울리가 강했다. 비빔센세가 공격 속도는 확실히 빨랐는데 데미지가 확실히 압도당했어. 그렇다면 고조백종원이 출동하면 어떻게 될까? 아, 이건 근데 고조백종원이 백 퍼센트 이길 것 같아. 왜냐면 파동이 있기 때문에 바로 죽을 것 같은데. 자, 과연 괴물울리? 자, 아, 깔끔하게 까뜨. 아, 아직까지 고조백종원의 상대는 나오지가 않았다는 사실. 자, 아무튼 오늘 이렇게 아만다 어드벤처 투를 기념하여 아주 귀엽고 상콤한 울리와 괴물 울리를 만들어 봤는데요. 아, 울리 같은 경우 귀엽긴 하지만 공격을 못하기 때문에 아, 영 쓸만하지가 않고, 괴물 울리 같은 경우 어느 정도 공격력이 받쳐주지만 사정거리가 짧아가지고 상당히 아쉬운 밸런스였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에 좀 더 높은 퀄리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